명품을 사는 사람 vs 명품 회사를 사는 사람, 진짜 부자는 다릅니다. 같은 돈을 써도 결과는 다르다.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은 많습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면 자연스럽게 좋은 차를 사고 명품을 사고 고급 레스토랑을 찾습니다. 이제 나도 성공했으니까 이 정도는 써도 되겠지. 부자처럼 보이면 나도 진짜 부자가 될 거야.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명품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명품을 소유하려고 합니다. 쉽게 말해 명품 가방을 사는 대신 그 브랜드의 주식을 사거나 회사를 소유하는 것이죠. 오늘 이야기할 세 사람도 처음엔 평범한 소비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남들과 다른 선택을 했고 결국 진짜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떻게 돈을 썼을까요? 이제부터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사례 일 명품백을 사던 직장인, 명품 기업의 주주가 되다. 김유진 가명씨는 삼십 대 초반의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녀는 명품을 좋아했습니다. 특히 샤넬과 에르메스 가방을 사기 위해 몇 개월씩 돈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녀는 친구와의 대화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듣게 됩니다. 유진아, 너 샤넬 가방 사려고 일 년 동안 돈 모았잖아. 근데 있잖아. 만약 그 돈으로 엘브이엠에이치 루이비통 모회사 주식을 샀다면 지금 삼 배는 불어났을걸. 그녀는 순간 멍해졌습니다. 그동안 명품을 사기 위해 돈을 모았지만 정작 그 브랜드의 가치를 생각해 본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한 가지 결심을 합니다. 앞으로 명품을 사기 전에 그 브랜드 회사의 가치를 먼저 살펴보자. 첫 번째 변화, 명품 소비 대신 명품 기업의 주식을 사기로 했다. 명품 가방을 사려고 했던 돈으로 엘브이엠에이치, 에르메스, 리치몬트 주식을 매수했다. 명품 시장에 대한 공부를 시작하고 사람들이 왜 명품을 소비하는지 연구했다. 매년 명품 브랜드의 실적 발표를 챙겨보며 브랜드의 성장 가능성을 분석했다. 삼 년 후 그녀가 샀던 명품 브랜드 주식의 가치는 이 배 이상 올랐습니다. 만약 그녀가 단순히 명품을 소비했다면 아무것도 남지 않았겠지만 이제 그녀는 명품 기업의 주주가 되어 부자가 되는 길에 들어섰습니다. 이제 나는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명품 브랜드의 주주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명품을 사는 대신 명품 회사를 소유하는 방법을 생각해야 합니다. 사례 이 명품차를 사려던 사업가, 결국 자동차 회사를 사다. 이정훈 가명씨는 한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사업가였습니다. 그는 오래전부터 벤츠를 사고 싶었습니다. 사업이 조금씩 성장하면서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자 바로 벤츠 매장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계약을 하려던 순간 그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벤츠를 살 돈으로 벤츠를 만드는 회사를 살 수는 없을까? 그날 그는 계약을 보류하고 메르세데스 마이너스 벤츠의 모회사인 다임러 에이지의 주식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벤츠를 사는 대신 다임러 에이지의 주식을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두 번째 변화, 명품차를 사는 대신 명품 자동차 회사를 소유하기로 했다. 벤츠를 살 돈으로 다임러 에이지와 테슬라 주식을 매수했다. 자동차 산업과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 대한 공부를 시작했다. 명품 브랜드가 왜 가치를 가지는지 분석하고 장기적인 투자를 고려했다. 그 결과 오 년 후 그의 포트폴리오는 삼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그는 벤츠 한 대를 샀다면 남는 게 없었겠지만 이제 그는 자동차 기업의 주주가 되었습니다. 이제 내 차를 살 때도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투자로 접근합니다. 내가 타는 브랜드가 성장하면 내 자산도 함께 성장하니까요. 부자들은 자동차를 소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동차를 소유하려 합니다. 사례 삼 명품 호텔에 머물던 고객, 호텔 체인을 소유하다. 박성우 가명 씨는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오 성급 호텔에 머무는 걸 좋아했고 기회가 될 때마다 고급 리조트를 찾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호텔 체크아웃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이 호텔을 이용하는데 돈을 쓰지만 이 호텔의 주인은 나에게 돈을 벌고 있겠지. 그는 호기심이 생겨 자신이 자주 가는 호텔이 어떤 회사에서 운영하는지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묵었던 호텔 대부분이 힐튼, 메리어트, 하얏트 같은 글로벌 호텔 체인에 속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그는 호텔을 이용할 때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호텔을 소비하는 고객이 될 것인가? 아니면 호텔을 소유한 주주가 될 것인가? 세 번째 변화, 호텔을 이용하는 대신 호텔 체인을 소유하기로 했다. 여행을 다녀올 때마다 자신이 이용한 호텔 체인의 주식을 매수했다. 호텔 산업과 관광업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글로벌 트렌드를 분석했다. 부자들은 어떻게 자산을 배분하는지 연구하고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결국 그는 십 년 후 글로벌 호텔 체인 주식으로 큰 수익을 얻게 되었고 이제는 호텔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호텔 체인을 소유한 투자자로 성장했습니다. 이제 나는 호텔의 고객이면서 동시에 주주이기도 합니다. 부자들은 돈을 쓰면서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습니다. 진짜 부자가 되려면 소비하는 사람이 아니라 소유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진짜 부자는 다르게 돈을 쓴다. 오늘 이야기한 세 사람은 모두 평범한 소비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돈을 쓰는 방식을 바꾸었고 결국 부자가 되었습니다. 일 명품을 사는 대신 명품 기업의 주식을 샀다. 이 명품차를 사는 대신 명품 자동차 회사를 소유했다. 삼 명품 호텔을 이용하는 대신 호텔 체인 주주가 되었다. 진짜 부자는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행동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고민해보세요. 나는 소비하는 사람인가? 소유하는 사람인가? 내가 쓰는 돈이 나를 부자로 만들고 있는가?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 변화가 쌓이면 당신도 언젠가는 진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